오늘은 에스더 구 장 말씀입니다. 율법의 법 아래에 심판으로 멸망으로 죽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고난 당하시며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생명의 복음의 법, 율법의 법을 덮어 생명의 복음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복음, 이 복음의 말씀을 신속히 열방에 전하는 준마탄 자의 그 사명 감당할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에스더 구 장 일 절 말씀, 아달월 곧 열두째 달 십삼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날을 제거하기를 바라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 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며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아달월 십이월 십삼일 왕의 어명, 왕의 어명이 시행되어지는 날입니다. 그 날에는 두 개의 조서가 함께 시행되어지는 날이죠. 하만의 조서에 의해서는 유대인들을 멸하고 그의 재산을 탈취하라는 법이었고, 두 번째 모르드개가 시행한 그 법은 유대인을 멸하려 하는 자들을 멸하라라는 그런 조서였습니다. 그 두 개의 법이 함께 시행되는 날이죠. 바로 모세의 율법의 법에 의해서 우리는 죄악 가운데 심판 가운데 멸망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놓였었죠. 그러나 바로 복음의 법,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 그 십자가 부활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복음의 법, 바로 율법의 법을 덮어내는 이 복음의 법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이 복음의 법으로 우리를 구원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함께 모여 스스로 이 복음의 법으로 승리하라라고 이야기하였죠. 바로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들고 우리가 무장하여 함께 모여 교회로 연합하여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육 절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달월 십삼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일에 쉬며 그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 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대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삼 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십이월 십삼 일 함께 모여 힘을 합쳐 스스로 힘을 내어 악한 대적들을 모두 물리치는 그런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날에 악한 대적들을 물리쳤지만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쟁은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영적 전쟁인 것이죠. 그들이 세상의 것 탐하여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 의를 위한 전쟁. 우리의 전쟁은 바로 영적 전쟁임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십 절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달월 십이월 십삼 일은 바로 악한 대적들을 물리친 바로 승리의 날이죠. 그 날을 기념하여 그 이튿날인 십사 일과 십오 일을 부림일로 지키고자 하였습니다. 부르라는 것은 바로 제비를 뽑다라는 단수형이고 부림이라는 것은 바로 복수형이 되어집니다. 십사 일, 십오 일 양일간을 잔치로 즐기는 날이죠. 그날에는 기쁨의 날이며 또한 그날에는 서로서로 예물을 나누는 날이고 그날에는 또한 가난한 자들 구제하며 잔치하는 날로 즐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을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날마다 부림일로 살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의 복음의 말씀, 이 복음의 말씀으로 항상 기뻐하며 또한 이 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예물을 전하듯이 나누고 전하는 그 준마탄 자의 사명 감당하며 또한 열방에 흩어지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난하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하나님 없는 그 백성들에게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며 마지막 그 잔치에, 하늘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전신갑주, 복음의 갑주, 복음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영적 전쟁하는 그런 우리 날마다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먹고 살기 위한 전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